자, 안녕하세요, 곽준혁입니다. 자, 오늘은 226억 스쿼드를 준비를 했는데요. 또 드디어 또 오랜만에 또 뚠뚠이 형님이 또 팀에 가셔가지고 또 뚠뚠이 형님 계정 스쿼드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 팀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가기로 했습니다. 226억. 그리고 언제일진 모르겠지만 조만간 제가 봤을 때 로스터 피치를 한번 할 거란 말이죠. 그래서 226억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스쿼드는 총급여 190으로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톱부터 정해봐야 되는데, 형님 포메이션은 이거 422 이거 쓰시는 거 맞죠? 오케이, 포메이션은 4-2-2-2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톱부터 정해봐야 되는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상당히 거쳐간 선수들도 많고 쓸 선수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어떤 선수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팔카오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아구에로, 그 다음에 디에고 코스타, 요 정도? 요거 중에 두 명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개인적으로는 이거 베테랑 팔카오 은카가 이거 상당히 괜찮거든요. 이거 괜찮아서 이거 일단 하나 바꿔 들어가는 거 개인적으로 괜찮아 보이거든요. 일단은 팔카오 한번 바꿀게요, 한 자리에는. 그 다음에 나머지 한 자리는 이제 아구에로 아니면 디코인데, 뭐가 좋을려나. 아, 아구에로 근데 또 매물이 없네. 아, 아구에로 토치 있으면 이거 토치로 가면 딱인데. 아, 형님 아구에로는 잘 못 쓰시겠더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디에고 코스타 바꿔 갈게요. 베테랑 디코로 바꿔 갈게요. 그 다음에 디코는 무조건 은카 이상을 써야 돼. 왜냐하면은 4카 쓰면은 얘가 개인기가 2성이야. 그래서 힐 플릭도 안 나가기 때문에 최소 은카는 무조건 박아줘야 됩니다, 디코는. 자, 그러면은 일단은 투톱 뽑아봤고, 이제 윙어를 뽑아봐야 하는데, 윙어는 일단 무조건 그리즈만이 들어가야 하죠. 그리즈만 TOTS를 쓰면 좋겠지만 TOTS는 좀 가격이 빡셀 것 같고, 그 다음으로 좋은 게 이제 LH네요, LH. 그래서 왼쪽에는 그리즈만 LH로다가 하나 박을게요. 콘 하나 쓰자고. 아, 콘, 아틀레티코 콘? 뭐 푸트리? 아, 근데 푸트리는 진짜 안 좋아요. 푸트리는 그냥 차라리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고, 차라리 피지. 이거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 이게 못 들어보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게 진짜 스탯 보면 진짜 깜짝 놀라. 완벽한 육각형이죠. 제가 봤을 때 이거 바꿔 가는 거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또 급여가 190이어서 아마 또 급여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 나는 오른쪽으로 피지를 쓰고. 와, 근데 이렇게 하면 내 자리에 151억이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윙어까지 뽑아봤고, 이제는 투볼란치를 뽑아봐야 하는데, 투볼란치는 일단은 또 국룰인 선수가 한 명 있죠. 사울을 한 자리 바꿔가야 되는데, 와, 사울 20TOTS 갈라 그랬더니 20TOTS 이거 그 매물이 없네. 요거 7카로 갈까? 아, 근데 요거 7카로 가면 급 너무 떨어지는데. 또 아틀레티코인데 사울을 안 쓸 수는 없지. 사울을 써야 되는데, 사울은 약간 챔스 시즌 7카로다가 급여 아끼고 안전한 플랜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은근 많이 써. 이것도 급여 아끼는 분들이 이거 은근 많이 쓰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아요. 나머지 한 자리는 누구 있지? 어? 로드리? 로드리 괜찮지. 급여 싸고 가격도 저렴하고. 이 자리 로드리만한 선수가 없겠는데? 이거 로드리 가야겠네. 로드리 갑시다 형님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볼란치까지 뽑아봤고요. 이제 센터백을 뽑아봐야 하는데, 근데 이거 190으로 짜는데 급여 생각보다 많이 남았다. 잘하면 좀 좋은 풀백들도 쓸 수 있겠는데? 일단 사실 아틀레티코는 무조건 디에고 고딘 박아야죠. 무조건 고딘은 국룰이기 때문에 요거 은카 박아주면은 또 요정도 뻔뻔뻔 나오고요. 그다음에 나머지 한 자리가 문제인데, 누굴 쓰면 잘 썼다고 소문이 날까? 토비? 히메네즈? 이렇게 두 개 비교하면 나는 차라리 그냥 토비가 낫겠다. 저는 토비로 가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하면은 지금 190으로 짰을 때 급여가 35가 남네요. 만약에 골키퍼를 TV 쿠르투아를 간다고 치면은 그러면 급여가 22, 11이면 뭔가 좀 애매하긴 하네. 차라리 골키퍼를 그냥 라이브 쿠르투아만 가고 양쪽 풀백을 둘 다 고급여로 가버릴까? 이걸 가고, 그럼 이렇게 하면 26이니까 13, 13씩 쓸 수 있네. 아니다, 그러면은 어차피 PG가 지금 너무 비싸고 약간 돈도 빡세니까 PG를 펠릭스로 바꿀게요. 그래도 펠릭스는 생각해보니까 들어오는 게 맞는 것 같아. 펠릭스로 가고, 이렇게 하면 급여가 14, 14씩 쓸 수 있네. 14, 14로 가면 그래도 꽤 있지 않나? 그다음 왼쪽 14. 아, 테오 이런 게 다 15네. 리카 에르난데스. 아, 여기서 급여를 더 줄여야 된다고? 아하, 이게 참 고민이 되는구만. 내가 봤을 때 딱 2만 더 줄이면 될 것 같은데. 2 줄이는 게 되게 힘들구만. 어? 아니면 그냥 여기 오른쪽에 브루살리코 얘 쓰고, 브루살리코 금카를 쓰고, 그럼 여기 왼쪽에 16까지 가능하니까 요렇게 들어오면은 190으로 되긴 하지. 저는 요걸로 가겠습니다. 네, 요걸로 갈게요. 이게 더 좋아 보이기 때문에 이 팀으로 한번 선수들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그리즈만이 매물이 없는 관계로 열혈팬 단가 준혁이 아이디로 들어가서 한번 직접 그리즈만을 붙여서 옮겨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그리즈만 4카 사서 진행할게요. 아, 일단은 원투에 붙일 거니까 일단 한 장 더 사지마. 바로 보여준다. 와, 씨. 이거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원투에 붙여야지 이게 이득이네? 이거 두 장 깨고 가자. 이거 두 장 깨고 갔을 때 지금까지 실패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 오늘도 바로 보여준다. 여지 없이. 그냥 하라고? 아니야, 아니야. 내가 붙여줄게. 하나 깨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여기서 두 번째 것도. 아니, 이게 붙으면 안 되는데? 이러면은 이게 살짝 곤란해지는데. 잠시만요. 나는 베르너 은카부터 살포시 깨고요. 아, 이거 깨지면은 그리고 설마 7카 붙겠어? 아, 씨발, 뭐야, 이건 풀게이지도 아니었는데? 야, 이거 니 아이디 뭐냐? 이거 약간 족버그냐? 다카준여가? 아니, 이게 왜 붙어? 아, 일단 이거 깨쳐야 돼. 아니, 지금 이거 붙으면 안 돼요. 아, 베르너 형님 왜 그래, 왜 그래. 그래. 이것까지 깨지고 가면 내가 봤을 때 웬만하면 붙어. 왜냐면 지금 이 아이디 약간 흐름이 좋기 때문에 이거 깨지면은 거의 웬만하면 됩니다. 이거 깨지면은 오케이, 됐어. 3, 2, 1 가자. 제발 그리즈만, 그리즈만 한 번만. 그리즈만, 그리즈만. 나이스. 이게 바로 광신. 나 말했지, 두 번 깨치고 가야 된다고. 이렇게 해서 팀이 완성이 됐습니다. 230억 급여 190으로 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올 은카 스쿼드가 완성이 됐네요. 일단 쿠르투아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베테랑 팔카오라던가 베테랑 디에고 코스타가 상당히 비싸게 가격이 형성되는 바람에 일단 은카만 구해놓은 상황이고요. 나중에 우리 뚠뚠이 형님이 돈 모으셔서 7카나 금카 같은 거 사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양쪽에는 또 고급여 풀백이라고 볼 수 있는 브루살리콘 TV 시즌 금카와 GR 시즌에 루이카 에르난데스를 썼습니다. 자, 그럼 한번 추정식으로 바로 한번 가볼게요. 와우! 일단 깔끔한 투톱의 연계이은 디코의 QD 보잉 저거 좋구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나빼단 프로게이머인데 좀 쉽긴 하네 여기는. 요러고 그냥 걸리면 여지 없지. 디코의 두 번째 거 좋구요. 와우, 펠릭스 빠르다. ZA 주고 접고 이번엔 팔카오가 마무리. 엥? 안해!
파울. 어? 뭐야? 아니야, 팔카오가 수비를 하는 게 아니고 형님 약간 아직 몸이 덜 풀린 것 같은데 이제 보여줄 겁니다. 팔카오. 그렇지. 와, 근데 방금 씨 AI 미쳤다. 태클 자동으로 피해버리네 여기서. 아, 이 형 진짜 똥매너네. 아, 이거를 배팅클 걸어버리네. 이번엔 이걸로 조져버려. 이 형이 이거 못 막을 것 같다. 그렇지, 이거 못 막을 줄 알았어. 주는 척 열어주고, 그리즈만 주고, 트렌처 위에 주고, 반대 주고, 위에 한번 주고, 마무리. 야, 이거 지렸다 인정? 팀평은 제가 단가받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침투, 디에고 코스타, 코스타, 마무리. 아우, 좋아요. 두 번째 걸 좋고요. 상대분 탈주하시나? 그래도 나름 이분은 되게 높으셨던 분인데 승수가 탈주하셨네요. 자, 이렇게 해서 220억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스쿼드, 급여 190으로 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스쿼드를 한번 써봤습니다. 확실히 이제 190으로 짜니까 고급여 풀백들이 들어와서 확실히 포백의 안정감이 좀 생기는 것 같고, 그 다음에 투톱이나 이제 윙어에까지도 급여를 투자를 과감하게 할 수 있어서 하루빨리 로스터 패치가 돼서 이 급여 190 공식 경기를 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마치겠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